사실 지금 전공 제한이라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18년, 19년에 비해서는 상당히 넓어진 겁니다. 공항 현장에서는 정말 매일 승객을 우리가 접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서비스 정신, 성실함, 특히나 현장에서. 이번에도 지금 채용 부문에 하나 있어요. 여객 운송본부, 여객 영업본부. 경력자는 따로 또 모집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제가 답변 좀 말씀드리자면요. 자, 1차 면접은 실무 면접관이 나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직무 분석을 해서 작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직장 중에 여러 업종에 많은 기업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왜 하필 항공사냐 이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지원해보면 알겠지만 사수, 오수, 이제 나이 제한이 없어요. 저희 때는 만 30이 넘으면 지원이 안 됐어요. 그를 위해 구체적으로 어떠한 일들을 하냐.
창업에 취업하신 거를 후회하지 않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요.
네.
회사가 저에게 많은 기회를 줬고, 그래서 현직인들한테, 현직자들한테 또 보면 바로 조금 전에 질문이 나와요. 대한항공에 들어와서 누렸던 혜택이라든지 남들보다 그런 건 많이 느꼈었죠.